네, 오늘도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날 우리 보시면 요즘 친구들은 워낙 잘 먹고 잘 지내서 그런지 키가 제가 있을 때랑은 다르게 정말 많이 큽니다. 큰 편이지만 저 때만 해도 180cm 넘는 친구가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키의 성장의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네. 시금치 아닙니다. 우유 아닙니다. 콩나물 아닙니다. 제 성장의 비결은 바로 우리 사진을 보시면은 아실만한 분은 아실 겁니다. 우리 노마 F입니다. 네, 이제는 노마 F라는 이름은 없고 텐텐이라는 제품이 대신한 것 같은데 저 때는 이 노마 F 하루에 하나씩 먹는 게 간식 먹는 것처럼 그렇게 했었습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사진 넘겨주시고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장시켜 주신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노마 F도 제 키 성장에 한몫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처럼 무엇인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기여하는 어떠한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도행전 말씀을 살펴보면 교회 성장을 위하여 성도들이 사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반대로 사도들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오로지 기도하며 힘쓸 때에 교회가 성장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돌아보면은 참으로 많은 기도 운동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날 우리 매일 드리고 있는 새벽 기도가 있고요. 그리고 구역 기도, 또 혹은 철야 기도, 또 혹은 제가 아버지랑 종종 다녔던 산기도 등등, 이러한 이해 속에서 한국교회가 기도로 성장했다고 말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기도의 질적 성숙도는 외형적이고 세상의 기복을 추구하는 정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교회의 많은 기도들이 주로 요구와 필요를 하나님께로부터 얻어내는 것에 머물렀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비판하는 데 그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외형적인 성장만을 위하여 기도했다면 앞으로는 우리가 내면적 성숙, 영적 성장을 위한 기도가 필요한 사실을 함께 우리는 인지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의 기도는 성도의 내면적 성숙과 영적 성장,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2023년 이 삶을 돌아보며 기도의 지식과 방법에 대한 것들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올바른 기도에 대한 훈련으로 말미암아 각 개인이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며 아울러 우리 성광교회가 더욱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 단락을 보면 이러함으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1절에 보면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를 위해 기도를 시작하려 하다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가 되어 환난을 당하는 이유를 말하려고 잠시 기도를 유보합니다. 이제 그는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는 의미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위대한 창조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셨으며 모든 존재의 창조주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바로 바울의 기도 자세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표현은 기도의 자세를 말씀하고 있죠. 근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익숙한 우리에겐 낯선 표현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유대인들의 기도 자세는 오늘의 우리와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기도할 때 서서 했다는 사실을 마태복음 6장 5절을 통해서 볼 수 있고 또 누가복음 18장 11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예루살렘을 가보면, 가본 적은 없었지만요, 보면은 그들은 통곡의 벽에 손을 대고 서서 기도를 합니다. 서서 하는 기도가 당연한 유대인이 여기서 이처럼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은 이 기도자의 깊은 경외심과 복종과 겸손을 나타낸다는 사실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무릎을 꿇고 마지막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를 위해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한 바울의 깊은 사랑과 교회를 향한 간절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바울의 기도 자세를 살펴보며 성도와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막연하게 혹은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와 교회를 향한 깊은 사랑과 간절함으로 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도 바울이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그 간절한 내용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속사람이라는 표현은 신약성서 우리 성경에서 바울 서신에서만 나오는 독특한 표현입니다. 우리 로마서 7장 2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라고 말하고, 이어서 25절에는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 두 본문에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 마음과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이 속사람이라는 표현은 다음 절에 나오는 그리스도께 거주하는 마음이란 단어와 거의 유사합니다. 즉 다시 말해 바울이 말하는 속사람이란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나 심령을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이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는 바울의 이 간구는 곧 그들의 마음을 강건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왜 바울은 속사람, 즉 마음을 강건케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했을까요? 그것은 오늘 에베소서의 배경이 되어지는 에베소라는 지역을 안다면 더 쉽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는 이스테르강 어귀에 위치해 있어서 이곳에는 시리아나 혹은 인도나 아라비아 혹은 이집트 등 세계 각국에서 모여 들려오는 상인들로 말미암아 식료품 혹은 향로, 우리 고급 옷감에서부터 이제 금, 또 은, 또 보자기, 뭐 여러 가지 노예 판매까지 이르기까지 온갖 상품을 거래하는 동양에서도 아주 큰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각처에서 몰려온 수많은 상인들은 물론 운행업자, 창고업자, 또 운수업자들은 물론 그들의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법률가도 대동하고 예술가, 또 철학자 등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에베소로 다 몰려왔다는 겁니다. 이처럼 에베소는 에베소가 아니라 다이소라고 불러도 될 만큼 없는 게 없는 풍요로운 그런 도시였습니다. 단순히 많은 사람이 머무는 도시가 아니라 그곳에 사는 시민들을 위한 위락시설로 무려 2만 5천 명이 수용할 수 있는 대극장은 물론 경기장, 체육관, 음악당, 거대한 목욕탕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땅과 다산을 상징하고 있는 아데미 여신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5월이 되면 아데미 여신의 축제날이 되면 나팔을 크게 불면서 분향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때에 음란하고 타락한 성적인 그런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자행됐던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에베소는 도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이 타락한 도시에서 살아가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요, 더불어 교회 공동체로 새로운 인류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마음이 굳세져야만 했습니다. 마음이 강하지 않다면, 즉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다면 성적인 유혹을 비롯한 죄의 유혹들과 물질 만능주의라는 이 가치관 속에 쉽게 굴복하며 시험과 고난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성도가 죄의 유혹과 환경이 주는 시험에 쉽게 넘어가면 영적으로는 당연히 무기력해지고 무뎌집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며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들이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는 바로 영적 무기력입니다. 죄의 유혹과 세상의 가치관에 함몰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며 죄의 사슬을 단호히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으면서 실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는데요. 죄에 대한 애통함 없이 인간은 본래 연약한 존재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는 데에 있습니다. 비록 구원을 받았으나 여전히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하면서 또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라서 자기 자녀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무조건 용서해 줄 거라고 안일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 달라스 윌라드라는 철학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했는데, 불쌍한 죄인 기독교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속사람의 상태를 점검하고 강건해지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서 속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강건해질 수 있는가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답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까? 그 역사하시는 그 방법은 성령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와 성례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아는 것은 이 믿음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칩니다. 말씀을 듣고 아는 것 외에는 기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 성례는 다른 말로 세례와 성찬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언약의 외적인 표시이며 보이는 말씀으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다시 한번 붙잡아주면서 동시에 믿음을 자라게 하고 강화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불쌍한 죄인 기독교를 신봉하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져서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세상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적 무기력과 영적 타락에서 벗어나 승리하는 성도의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몸도 든든히 세워져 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간구가 성도의 속사람을 강건하기 위해서였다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린 그 두 번째 간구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18절과 19절 말씀을 보면 이 원어로 살펴보면 두 구절이 뒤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본문의 순서대로 살펴보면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모든 성도와 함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무엇인지 깨닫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구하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로 하여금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그 넓이, 깊이, 높이, 이 깊이에 대해서 그 측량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측량은 사람인 우리가 결코 다 알 수 없는 사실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조건이 완벽한 바울조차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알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에 대해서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은 성도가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가져야 될 바른 태도는 바로 겸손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분의 크심을 안다는 것은 자신의 작음 또 연약함 또한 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다 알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참된 겸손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 지식을 알고 그 지식에 따라 겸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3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우리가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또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겸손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빌립보서 2장 7절과 8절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자신을 내어주심 같이 성도는 모든 겸손과 온유로 또 오래 참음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삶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점점 더 자라나고 있는 영적 성장의 모습이요, 우리가 반드시 살아가야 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정도까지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하였습니다. 19절 말씀이죠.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 속사람이 성령으로 강건해지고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마음에 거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또 견고해지고 또 능력 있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모든 과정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충만의 정도까지 충만해지는 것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을 원어로 살펴보면 하나님의 수준까지 또 하나님의 정도까지로 해석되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 이 충만의 수준까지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했던 것이죠. 즉 여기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수준까지 이르기를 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유한한 존재인 인간이 어떻게 무한한 존재인 하나님의 경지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설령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과 지혜가 인간에게 한없이 부어지라 할지라도 인간은 결국 하나님과 같이 완전하면서도 절대적인 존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해지게 된다 하더라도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그 영원성, 불변성, 편재성, 전능성 이런 등의 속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바울의 이 간구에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과 같은 전능한 존재가 되게 해달라는 간구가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달라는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다음 그 신앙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잘 모릅니다. 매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는 것, 모든 예배와 모임과 봉사에 참여하는 것이 마치 신앙의 목표인 양 달려갈 때도 있습니다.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받은 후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 안에서 계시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그리스도를 점점 더 닮아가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구원받았으니 그 구원의 확신을 유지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하심에 순종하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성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성화라는 목표를 세상의 성공과 번영으로 이룬 물질과 헌신으로 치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수단으로 삼아 자신의 꿈을 이루어보려는 그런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을 위함이요 신앙의 목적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라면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것처럼 또한 우리도 온전해져야 하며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해져야 한다는 이 성화를 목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이것을 삶의 최우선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비단 성도 개인의 목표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바른 목표를 품고 달려가는 교회 공동체, 성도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광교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0절부터 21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하고 담대한 그런 간구를 한 이후에 자신의 기도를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을 자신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넘치도록 라고 번역된 헬라어 부사는 최상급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이것은 한량없이 많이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부사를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그 모든 것보다도 더욱 많이, 훨씬 더 풍성히 이루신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이유는 그분께서는 무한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2024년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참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아니 우리가 지나온 모든 세월을 돌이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와서 구한 것만 주셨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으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까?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확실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시간으로 보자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시간보다 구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허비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그렇다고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한 것만 구하는 그런 기도였습니까? 돌이켜보면 오히려 잘못된 동기가 더 많고 자신의 정욕과 이익을 목적으로 기도를 드리는 경우도 솔직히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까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까? 아마 아닐 것입니다. 확실하게 아닐 것입니다. 세상은 일한 만큼 벌고 먹은 만큼 찝니다. 그것을 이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필요할 때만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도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풍성하게 기도에 응답하셨고 채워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오늘 우리 성도로 하여금 위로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은 연약해서 기도를 못할 때가 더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어리석을 때가 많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 즉 합당한 기도를 드린 것보다 불순한 동기 혹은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기도할 때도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필요 적절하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격과 그 능력과 성품을 믿는 성도로 이 세상의 갈등과 불안, 염려 등은 넉넉히 극복하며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을 주목해보면 바울은 여기서 의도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이 표현 앞에는 교회 안에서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즉 교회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걸작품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무한한 사랑과 능력으로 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연합을 가능케 하셨으니 교회만큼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잘 보여주는 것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은 교회와 그리스도 안에 보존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나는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역시 영원토록 보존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사실은 보이는 건물, 즉 예배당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부식되고 무너지기도 하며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성도의 모임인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존재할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도의 모임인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함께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중요성은 건물의 크기, 성도의 수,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우선적으로 우리는 이 예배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 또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 나가기 위해 이 예배 자리에 더욱더 함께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기도의 사람이었던 사도 바울은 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가택연금 상태이죠. 그는 자신의 처한 환경에서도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뜨겁게 간구했습니다. 이 바울의 기도 내용은 오랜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성도와 교회의 유익이 무엇인지 어떠한 것인지를 아는 통찰력이 깊은 그런 기도였습니다. 오늘 살펴본 바울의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해 먼저는 이 자신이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깨달아서 겸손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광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바울의 기도가 나만을 위한 기도가 되지 않고 새롭게 함께 시작되어질 우리 2024년 성광교회와 사랑하는 성광의 가족들을 위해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